네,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더불어민주당 특수활동비 TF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단장을 맡고 있는 김승원 의원입니다. 오늘 참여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주민 원내 수석님 오셨습니다. 양이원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윤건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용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그럼 예정된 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14개 부처의 특활비 내역을 엄중히 공개하라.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된 소명도 없이 특수활동비를 사수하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회 예결위 심사 과정에서 특활비를 편성한 14개 부처의 사용 내역을 요구했으나 예산 소위가 끝나가는 시점까지 검찰을 비롯한 대다수 기관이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특활비는 국민적 불신을 받는 예산 항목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 열세 1237억 원을 특활비로 편성한 만큼 국민을 대신해 행정부를 감시하고 국가 예산을 심의하는 국회의 요구에 적극 협조해야 됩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국회 무시, 국민 불통 행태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정부의 비협조적인 태도로 사용처가 명확히 소명되지 않는 특활비 항목은 대폭 삭감을 원칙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검찰 특활비에 대해서는 더욱더 철저한 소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동안 검찰은 수사 기밀성을 앞세워 특활비 사용 내역 공개를 거부해왔으나 시민단체의 정보공개 소송으로 밝혀진 오남용 사례는 가히 충격적입니다. 명절 떡값, 연말 몰아쓰기, 퇴임 전 몰아쓰기, 격려금, 포상금, 비수사부서 지급 등은 물론 심지어 공기청정기 렌탈비, 기념사진 비용, 국정감사 격려금 등에 사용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대검찰청의 경우 기밀성이 높은 수사가 집행내용 확인서를 생략할 수 있다는 것을 악용해서 검찰총장 비서실로 현금을 대거 옮겨놓고 사용해온 것도 드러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총 65개 중 55개 검찰청이 2018년부터 2020년까지 매년 특활비 예산 잔액을 국가에 반환하지 않고 이듬해에 돌려 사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검찰의 일부 자료만 분석해 파악한 금액이 총 2억 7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처럼 검찰 특활비의 숱한 부정 사용과 오남용 사례가 만천하에 공개됐음에도 검찰은 어떠한 소명도 없이 국민 혈세 80억 원을 특활비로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장보기 무섭다는 말, 그런 말이 절로 나오는 물가 인상에 서민들 허덕이고 계십니다. 그런데 긴축재정, 민생 예산 삭감으로 국민들에게 허리띠를 졸라매라고 하는 정부가 권력기관의 예산 사수에 나서겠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예산국회에서 이들 기관의 특활비와 특정 업무 경비 등 불필요한 예산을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특활비 논란이 더 이상 제기되지 않도록 14개 부처의 특활비 사용 내역을 엄정하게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협조하지 않는다면 대폭 삭감을 원칙으로 할 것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아울러 기자회견 이후에 특활비 삭감을 요구하는 입장문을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전달하겠습니다. 여야를 떠나 국민의힘도 대통령이 아닌 국민이 원하는 2024년 예산이 확정될 수 있도록 맡은 바 소임을 다 하겠습니다. 이게 다시 읽어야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야를 떠나 국민의힘도 대통령이 아닌 국민이 원하는 2024년 예산이 확정될 수 있도록 맡은 바 소명을 다해야 합니다. 정부 예산에는 국민의 땀과 희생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한 장도 허투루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민주당은 국민의 피땀 어린 세금이 쌈짓돈으로 전락하는 일이 없도록 국민들과 함께 특활비 전횡을 철저히 밝혀내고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11월 27일 더불어민주당 특수활동비 TF 위원 일동. 감사합니다.